혈전을 풀어주고 또 지혈을 시키는 명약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척추관 협착증이 과거에는 큰 문제가 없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육십 세 정도 되면 환갑잔치 할 정도로 그 정도 살다가 죽었는데 요즘에는 인간의 수명이 두 배 이상으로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고령화가 될수록 척추의 문제가 많은데요. 가장 큰 원인은 자세가 잘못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봐도 앉아있거나 서있거나 똑바른 자세를 하지 않는 사람이 굉장히 많고요. 또 집에 일하고 와가지고는 편하게 소파에 이렇게 다 기대가지고 리모컨 돌리면서 자세가 똑바르지 않는 사람 많고요. 앉아서 작업을 많이 하는 사람들도 똑바른 자세를 하지 않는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학생들도 그런 경우가 많고요. 휴대폰 때문에도 이제 자세가 똑바르지 않은 경우가 굉장히 많죠. 이렇게 되다 보면 오십이 넘어가면 척추가 이제 똑바르지 않고 문제가 되는 거죠. 휘는 사람도 많고요. 거기다가 이제 사고를 당하면은 디스크가 탈출한다든지, 그래서 여러 가지 원인으로 척추가 똑바르지 않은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척추 질환을 다스리려고 하면은 먼저는 자세 교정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저도 사실은 이 자세에 대해서 문제가 있는 사람이에요. 제가 오른쪽 다리하고 왼쪽 다리 길이가 좀 다르거든요. 어렸을 때 약간 저런 경험도 있어요. 어느 날 보니까 제가 골반이 틀어졌다는 거예요. 오른쪽 다리는 좀, 좀 짧고 왼쪽 다리가 길거든요. 그래서 참 좀 우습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제가 이렇게 약국에서도 막 움직이잖아요. 그러면 왼쪽 발바닥은 각질이 생겨요. 오른쪽은 안 생기고, 대신에 오른쪽은 양말이 계속 돌아가면서 벗어져요. 그러니까 제가 왼쪽 다리가 기니까 이거를 중심으로 계속 돌아가는 그런 자세를 취한다는 것이죠. 제가 이 자세로 계속 있다 보면 왼쪽 다리가 고관절에 있는 데가 찌릿찌릿하면서 신경증이 생겨요. 이런 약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허리까지도 여파가 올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산에 가서, 산에 야산에 운동기구가 많잖아요. 산, 야산 밑에. 그래서 여러 가지 이렇게 몸을 풀면서도 꼭 하는 게 거꾸리 운동입니다. 다리를 걸고 온몸을 쫙 이렇게 하면은 일직선으로 펴기 때문에 허리를 똑바로 교정을 하게 되고요. 저의 잘못된 자세를 많이 교정해주고 목까지도 교정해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일주일에 삼, 사 일 이상은 꼭 그 운동을 하고요. 이것을 했을 때하고 안 했을 때 무릎 관절이나 고관절에 느끼는 정도가 굉장히 다릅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철봉을 하는데요. 철봉하는 것도 자세를 교정하고 똑바로 하는데 굉장히 도움되니까, 녹내장에 있다든지 어지럼증 있는 분들은 거꾸리 운동 못 하거든요. 또 팔에 힘이 없으면 철봉을 못 하는데 이렇게 비스듬하게 생긴 나무가 있어요. 그런 분들은 비스듬한 나무에서 이렇게 거꾸로 하면은 자세 교정에 굉장히 좋으니까 이런 운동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가능하면 이렇게 의자도 등받이를 한다든지, 그리고 젊은 사람들도 팔자걸음 걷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자세가 잘못된 분들 많으니까 일자로 항상 젊었을 때부터 이 자세를 교정하는 것이 굉장히 좋고, 이 관절 질환, 허리도 마찬가지예요. 관절이 망가지면 많이 오래 살아도 너무너무나 삶의 질이 나빠지고 건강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자세 교정이 중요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이 척추관절 질환 굉장히 어려운데, 척추관 협착증이라는 것은 뭐냐면 척추관에 마치 이 관을 통해서 여러 가지 전선들이 들어가듯이 우리의 신경과 혈관이 지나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살아가다 보면 이 자세가 잘못 틀어지니까 이것이 이렇게 척추관이 안에 자꾸 휘어지고 좁아지고 이물질이 생기다 보면 이 척추관이 좁아져서 협착이 일어나서 신경을 누르니까 그 이하 허리부터 다리까지 찌릿찌릿한 그 질환이 바로 척추관 협착증인 것이죠. 그래서 심하면은 수술과 시술을 해야 됩니다. 부산에서도 이 시술과 수술하는 굉장히 전문적인 병원 굉장히 많고요. 서울에 아무래도 의료 그 기술이 좋으니까 부산에서 원정으로 서울까지 가서 유명한 의사하고 예약해가지고 시술, 수술 받는 분 많이 계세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렇게 아주 유명한 의사분을 만나도 백 퍼센트 낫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다시 재발되고 그 시술했지만 만족하지 못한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왜 그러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고 제, 저도 그 의사들이 하는 것을 다 알지는 못하지만 한꺼번에 여러 군데를 다 할 수 없다고 들었습니다. 두 군데나 세 군데만 하고 다른 데 다음에 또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팔십 세 이상이면 노인분들의 뼈가 골다공 상태이기 때문에 함부로 할 수 없기 때문에 고령이 되면 이런 시술과 수술도 잘 어렵습니다. 신경이라는 자체가 너무나도 정밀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런 분들 또 시술과 수술을 하라고 하지만 그렇게 하지 못하는 환경이 있는 분들 많아요. 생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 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어, 그런 분들도 많고 시술과 수술에도 만족하지 않는 분들에게는 한 가지 제가 제안을 드린다면 이것을 잘 뚫어주는 영양소를 먹으면 굉장히 도움이 되더라. 척추도 관절이고 목뼈도 관절이죠. 그 다음에 무릎이나 어깨나 이렇게 뭐 손가락 전부 관절이잖아요. 관절 질환에 여러분 굉장히 영양소 많이 챙겨 드시죠. 엠에스엠, 콘드로이친과 같은 경우는 뭐 티비만 켜면 그 광고가 너무너무 방송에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만큼 고령화 시대이기 때문에 티비 보는 사람들이 또 고령층이 많이 보시잖아요. 그런 광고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몇 미리를 먹어야 되냐, 그거 광고한 거 달라, 이런 분들 너무 많고요. 그런데 뭐 콜라겐도 있고 초록입 홍합도 있고 많이 먹잖아요. 이걸 먹어도 충분히 효과가 나는 분도 있지만 안 나는 분도 있어요. 왜 그럴까? 제가 볼 때 심하지 않는 분들은 빨리 좋아지는 경우도 있지만 그것이 영양소가 아픈 부위까지 도달하지 않는 문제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척추관 협착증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그러냐면 육십 세 이상이면 우리 혈관이, 모세혈관이 한 사십 퍼센트가 막힌다 그래요. 동맥도 있고 정맥도 있고 모세혈관이 있는데 우리 몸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모세혈관입니다. 그런데 나이에 의해서 모세혈관이 막힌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잘 먹고 운동을 해도 나이를 이길 수는 없습니다. 고령층이 될수록 엠에스엠, 콘드로이친, 초록입 홍합 먹어도 그 영양소가 모세혈관이 막혀서 잘 도달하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효과가 나지 않는 분들도 있고요. 또 척추관 협착증도 이렇게 막 막혀있기 때문에 어렵다. 그러면 이것을 뚫어주는 영양소와 같이 먹으면 효과가 배가 된다. 그래서 뚫어주는 영양소 중에서 가장 좋은 게 전칠삼 사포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에는 은행잎 혈액순환제하고 나토키나제가 굉장히 붐을 이루었는데요. 나토키나제보다 훨씬 더 강력한 혈관 청소제가 바로 전칠삼 사포닌인데요. 이 전칠삼이라는 것에 대해서 동의보감에도 써 있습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이런 혈전을 풀어주고 또 지혈을 시키는 명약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동안에는 전칠삼을 갈아서 만든 분말 그대로 먹는 제품이 다였어요. 그런데 요즘에는 전칠삼의 유효 성분만 고순도 고함량으로 이렇게 추출한 제품들이 나오니까 이런 제품을 같이 먹게 되면 막힌 데를 뚫어주면서 영양소가 들어가니까 굉장히 좋고요. 또 심한 사람들은 나노 커큐민까지 플러스해서 척추관 협착증이 좋아진 예가 많은데, 왜 그러냐면 나노 커큐민은 엔에프 카파비라고 하는 통증과 염증의 신호를 억제하는 작용이기 때문에 그 자체가 굉장히 어떤 통증 염증 질환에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혈전을 용해하는 나노 커큐민과 전칠삼 사포닌을 한번 활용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